반가워요.
네. 혹시 언제쯤 시간 나시는지.
제가 열두 시 반까지 하고 다음 사람이 교대예요. 열두 시 반이에요.
네. 그래서 네. 차 끝나고 혹시 잠깐 시간 내주실 수 있나요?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자, 그래요. 오늘 지금 나오시게 됐는데요. 지금 어떻게 오시게 된 입장, 뭐 소감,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.
사실 제가 지금 육아휴직 중인데요. 제가 이제 휴직한다는 거는 작년에 이미 회사에서 이제 출산휴가 들어가면서 얘기를 해놓은 거라서 안에 있긴 했는데 회사 소식을 들을 때마다 <laughs> 너무 갑갑하더라고요. 가슴도 아프고 뭐 해고 확정 소식도 또 듣고 동료들의. 그래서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사실은 출산휴가 때, 어, 노조에 얘기를 했었어요. 제가 집회에 나가고 하는 게 어떠냐 그랬는데 노조 측에서 아무래도 이제 아이를 낳고 얼마 되지 않은 여사우가 나와서 집회에 참가한다는 것이 좀 부담스러웠나 봐요. 그래서 아, 지금은 좀 오히려 노조가 안 좋은 얘기를 들을 수 있겠다. 분위기가 별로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자제해달라고 저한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. 그때는 그래서 좀 못했는데 얼마 전에 또 저희 동료들 해고 확정됐잖아요. 두 번째. 그땐 제가 도저히 못 참겠어서 다시 요청을 했죠. 제가 도저히 못 있겠다. 가만히 있어서는 내 할 일을 하지 못하는 것 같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서명운동 나가기 시작하고 일 인 시위도 이제 하기로 했죠.
그러면 다시 여기 서명운동 하신 게 지난번 홍대에서 이제 나오셨고요.
네, 저희 경향신문. 네.
그 파업은 일월 삼십일부터 했잖아요. 사실은.
그렇죠.
예. 그때가 이제 집에서 아기 놓고 정말 둘째 딸 놓고 얼마 안 됐을 텐데 그런 소식들을 접할 때는 또 진짜 마음이 이번 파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마음은 어떠셨는지.
아, 뭐 저희 파업에 대해서야 어떤 입장이신지 뭐, 뭐 노보 보시면서 다 파업하셨을 테니까 제가 따로 뭐 설명을 드릴 건 없고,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갑갑하고, 물론 제가 현장에 나간다고 해서 저 하나를 위해서 딱히 달라진 건 없겠지만 동료들이 저렇게 고생하는데 비록 아이를 본다는 입장이지만 집에 가만히 앉아있는다는 게 제 양심에 도대체 꺼려져서 <laughs> 가만히 못 있겠더라고요.
그래서 오히려 애인 옆에서 우는데 기사 찾아보고. 근데 밖에서 그냥 기사만 보는 거하고 또 제가 안에서 느끼는 거하고 볼 수 있는 거하고 또 다르잖아요. 그래서 동료들한테 전화해서 묻고 해도 답답함이 안 풀리더라고요.